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G2G입니다. 오늘은 말이죠. 개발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다. 이런 평가를 받는 OpenAI의 새로운 도구 Codex App에 대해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을 보니까요. 이게 단순히 코드를 작성하는 시대를 넘어서 지능을 가진 AI 에이전트들을 지휘하는 시대로의 전환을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 새로운 Agent command center가 개발자에게 그리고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 핵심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정말 던져봐야 할 질문은 이거예요. 이게 정말 새로운 패러다임인가? 아니면 그냥 더 똑똑해진 자동 완성 도구의 연장선인가?
아, 그게 핵심이겠네요.
네, 이 질문을 가지고 들여다봐야 합니다. 개발자의 역할이 정말 키보드를 두드리는 실무자에서 프로젝트 전체를 조망하는 지휘관으로 바뀐다면 이건 단순한 생산성 향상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직업의 본질 자체가 바뀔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 변화의 실체를 한번 들여다보시죠.
좋습니다. 그 질문을 염두에 두고 그럼 가장 큰 변화부터 짚어보죠. 자료에서 과거와 현재의 개발 방식을 명확하게 구분하던데요. 기존의 뭐 VS Code나 커서 같은 도구들이랑 근본적으로 뭐가 다르다는 걸까요?
핵심적인 차이는 누가 운전석에 앉아 있는가 이거예요.
운전석이요?
네. 과거의 도구들은 본질적으로 에디터, 즉 편집기였어요. 운전석에는 개발자가 앉아 있고 AI는 옆자리에서 길을 알려주는 뭐랄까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었죠.
아, 운전은 내가 하고 AI는 조수 역할을 하는군요.
정확합니다. 개발자가 직접 구문을 입력하면 AI가 코드를 추천해주는 철저히 작성 중심의 세계였던 거죠.
네.
하지만 이 Codex App은 스스로를 command center라고 불러요.
Command center?
이건 개발자가 운전석에서 내려와서 관제탑으로 올라가는 그림입니다.
아, 관제탑이라는 비유가 확 와닿네요.
네, 개발자는 직접 코드를 짜는 대신에 여러 AI 에이전트한테 자, 1번 에이전트는 버그 수정, 2번은 신기능 개발, 3번은 문서화 작업 시작해. 이렇게 업무를 위임하고요.
지시를 내리는 거군요.
그렇죠. 그 과정을 감독하고 결과를 조율하는 관리에 집중하게 돼요. 개발자는 이제 키보드 워리어가 아니라 여러 명의 유능한 개발팀을 거느린 지휘관이 되는 셈이죠.
그러니까 단순히 코드 조각을 생성해달라고 요청하는 수준을 넘어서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지시하고 전체 개발 workflow를 조율, 즉 orchestration하는 개념으로 확장됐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개별 연주자한테 악보를 주는 게 아니라 오케스트라 전체를 지휘하는 거죠.
와, 그럼 이 command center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떻게 생겼나요? 지휘라고 하니까 뭔가 되게 복잡한 검은 터미널 창에 명령어를 쉴 새 없이 입력해야 할 것 같은데 그런 환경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요?
하하. 바로 그 부분이 이 도구가 노리는 지점입니다.
터미널의 강력함은 유지하되 그 복잡성은 완전히 숨겼어요.
오.
자료에 나온 주요 특징을 보면 첫째로 이건 복잡한 명령어 없이 그냥 마우스 클릭이랑 드래그만으로 에이전트를 관리할 수 있는 macOS 데스크톱 앱 형태예요.
시각적인 인터페이스로 복잡함을 해결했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앱 sidebar를 보면 여러 프로젝트 폴더를 동시에 띄워놓고 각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죠.
자료에 바이브 코딩이라는 흥미로운 개념도 있던데요.
네, 그게 접근성의 핵심입니다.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져 라고 그 느낌만 전달해도 AI가 그 의도를 파악해서 복잡한 소프트웨어를 구축하도록 돕는다는 개념이에요.
잠시만요. 바이브 코딩이라니. 혁신적으로 들리면서도 한편으로는 좀 걱정이 되는데요.
어떤 점이요?
느낌에만 의존해서 코드를 짜다 보면 당장은 그럴듯해 보여도 나중에는 누구도 유지보수할 수 없는 스파게티 코드가 만들어질 위험은 없을까요?
아, 굉장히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시스템이 좋은 엔지니어링 관행이나 아키텍처 원칙을 준수하도록 보장하는 장치가 있나요?
네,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가 존재합니다. 잠시 후에 다룰 계획 모드가 그 역할을 하죠.
계획 모드요?
AI는 느낌을 받으면 바로 코드를 뱉어내는 게 아니라 먼저 그 느낌을 체계적인 실행 계획으로 번역해서 사용자에게 제안합니다.
아, 먼저 계획을 보여주는군요.
그렇죠. 개발자는 그 계획을 보고 아니, 그 부분은 이런 구조로 만들어야 해 라고 수정하거나 방향을 잡아줄 수 있어요. 즉, 바이브는 아이디어의 시작점이고 그걸 구조화된 계획으로 만드는 과정에서 엔지니어링 원칙이 적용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죠. 여러 AI 에이전트를 동시에 활용한다는 병렬 처리 개념이 계속 나오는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건 개발의 시간 개념을 뒤트는 일종의 멀티태스킹 혁명입니다.
멀티태스킹 혁명.
기존에는 개발자가 복잡한 버그를 수정하는 동안 다른 일은 사실상 멈춰야 했잖아요.
맞아요. 하나에 집중해야 하니까요.
근데 이 구조에서는 한 에이전트가 레거시 코드의 버그를 파고드는 동안 다른 에이전트는 완전히 새로운 기능을 개발하고 또 다른 에이전트는 그 기능에 대한 기술 문서를 실시간으로 작성하는 일이 동시에 가능해집니다.
와, 각 작업이 독립적으로 진행된다는 거군요.
네, 기술적으로는 각 작업이 독립된 thread에서 실행되기 때문이에요. 사용자는 마치 여러 개의 함대에 각기 다른 임무를 부여해서 동시에 출격시키는 거죠.
함대를 출격시킨다.
그리고 그 결과를 비동기적으로, 그러니까 완료되는 순서대로 보고받고 검토할 수 있는 겁니다. 며칠이 걸리던 작업을 여러 에이전트에게 분산시켜서 몇 시간 만에 끝내는 말 그대로 압축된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에이전트가 한꺼번에 작업을 하면 엄청나게 강력하겠지만 동시에 약간 혼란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지휘관 입장에서 이 요원들이 허락도 없이 맘대로 일을 벌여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망가뜨리는 걸 막을 방법은 있어야 할 텐데요.
일종의 통제장치나 안전장치가 있나요?
물론입니다. 그게 없으면 지휘관이 아니라 불안에 떠는 감시자가 되겠죠.
하하, 맞네요.
아까 잠깐 언급했던 계획 모드가 바로 그 핵심적인 통제 장치입니다.
아, 아까 그 계획 모드요?
네. Agent는 명령을 받자마자 코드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먼저 생각하는 단계를 거쳐요. 예를 들어 결제 API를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해줘라고 하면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요.
네.
1. 기존 코드의 종속성 그래프를 분석하겠습니다. 2. 새로운 API 구조의 초안을 작성하겠습니다. 3. 관련된 테스트 코드를 모두 찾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와 같은 구체적인 작전 계획을 먼저 보고합니다. 아하, 지휘관으로서 AI 부관이 가져온 작전 계획을 먼저 검토하고 승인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 계획을 보고 수정하거나 괜찮다고 판단되면 승인 버튼을 누르는 거죠. 그리고 작업이 끝나면 diff view라는 화면을 통해 어떤 코드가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시각적으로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어요.
변경 사항을 직접 눈으로 보고 결정하는 거네요.
네, 이걸 보고 최종적으로 병합할지 아니면 이 부분은 다시 수정해 라고 추가 피드백을 줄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키보드 입력뿐만 아니라 음성으로 대화하듯 지시를 내릴 수도 있고요.
자료를 보면 단순한 코드 생성을 넘어선다는 표현이 있던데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Codex가 단순히 텍스트 생성기, 그러니까 작사가가 아니라 외부 도구랑 연동해서 실제 작업을 수행하는 행동대원이라는 의미입니다.
행동대원이요?
네, 이걸 스킬이라고 부르는데요. 예를 들어 Figma 스킬을 사용하면 디자인 파일의 구조나 색상값, 폰트 같은 변수들을 직접 읽어서 코드를 생성합니다.
아, 디자인과 개발 사이의 간극을 메워주는 거네요.
그렇죠. 디자이너의 의도를 거의 그대로 코드로 옮기는 거죠. 또 Linear라는 프로젝트 관리 도구랑 연동해서 버그 티켓의 상태를 수정 중으로 자동 변경하거나 Atlas and Browser 스킬로 웹 브라우저를 직접 제어해서 필요한 정보를 검색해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브라우저까지요?
네, 심지어 GPT 이미지 모델을 기반으로 앱의 UI mockup 이미지를 즉석에서 생성하는 스킬도 내장되어 있어요.
잠깐만요. AI가 디자인 파일을 읽고 프로젝트 관리 도구까지 직접 업데이트한다면 주로 디자인을 코드로 옮기거나 티켓을 관리하던 주니어 frontend 개발자의 역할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아,
역할의 경계가 되게 모호해지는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이 이 기술이 가져올 가장 큰 변화 중 하나일 겁니다. 반복적인 번역 작업의 가치는 줄어들고 대신 전체 시스템의 구조를 설계하거나 AI가 만들어낸 결과물의 품질을 비판적으로 검토하고 더 창의적인 해결책을 지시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지겠죠.
그렇군요.
그리고 자료에 나온 MCP 서버 연동 기능이 이 점을 더 강화합니다.
MCP 서버요? 그게 뭔가요?
MCP는 아마도 Mission Control Protocol 같은 것의 약자일 텐데요. 핵심은 사용자가 직접 새로운 스킬을 정의해서 추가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커스텀이 가능하다는 거네요.
네, 예를 들어 우리 팀이 사용하는 사내 빌드 시스템이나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스킬을 직접 만들어서 Codex에 탑재할 수 있어요. 팀의 고유한 workflow에 맞춰서 AI 행동대원을 완전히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죠.
개발자가 자리를 비워도 프로젝트가 계속 진행된다는 자동화 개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이론상으론 멋진데 이것도 좀 무섭게 들리기도 해요.
하하.
제가 휴가 간 사이에 제가 설정해둔 자동화가 뭔가 잘못 해석해서 코드를 엉망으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하. 충분히 할 수 있는 걱정이죠. 이 자동화 기능은 set and forget, 그러니까 설정하고 잊어버려라는 개념인데요. 마치 서버에서 특정 시간에 자동으로 작업을 실행하는 cron job과 비슷합니다.
아, cron job이요?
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9시에 에러 모니터링 도구인 센트리 알림을 확인하고 심각도에 따라 분류해서 보고해, 또는 지난 24시간 동안 올라온 모든 코드 변경 사항을 요약해줘 같은 명령을 설정해 둘 수 있죠.
근데 만약 자동화가 오작동하면요?
여기서 아까 이야기한 안전장치가 다시 한번 중요해집니다. 바로 worktree와 샌드박스예요.
아, 안전장치.
자동화된 에이전트라도 절대 원본 코드를 직접 건드리지 않아요. 항상 안전하게 격리된 복사본, 즉 worktree에서만 작업합니다.
아, 복사본에서만 작업하는군요.
네. 그리고 그 결과는 사용자가 돌아와서 검토하고 승인해야만 원본에 반영돼요. 또 파일 삭제나 외부 서버 접속 같은 민감한 작업은 샌드박스 환경에서 실행되고 반드시 사용자 승인을 요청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따라서 휴가에서 돌아왔더니 프로젝트가 불타고 있는 끔찍한 상황은 막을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안전장치가 여러 겹으로 되어 있네요. 이 모든 복잡한 작업을 처리하려면 컴퓨터 사양이 엄청나게 좋아야 할 것 같은데요. 제 노트북 팬이 미친 듯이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를 채택했어요.
하이브리드요? 로컬이랑 클라우드를 같이 쓴다는 건가요?
맞습니다. 간단하고 빠른 피드백이 필요한 작업은 사용자의 로컬 머신에서 바로 실행해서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주고요. 반면에 몇 시간씩 걸릴 수 있는 대규모 코드 분석이나 모델 학습 같은 무거운 작업은 클라우드로 위임해서 처리해요.
아, 무거운 건 클라우드로 보내는군요.
그렇죠. 덕분에 사용자는 자기 노트북의 배터리나 CPU 자원을 아낄 수 있고 무거운 작업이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 동안 다른 가벼운 작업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두뇌, 즉 엔진은 GPT-5.2 Codex라고요?
네, 자료에 따르면 기존 모델보다 월등히 높은 추론 능력과 문맥 이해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앞서 우리가 우려했던 바이브 코딩을 실용적으로 만들어주는 핵심이죠.
아, 그 모호한 느낌을요?
네. 그 모호한 느낌을 정교한 코드로 구현해내는 능력, 그리고 수백 개의 파일과 긴 대화 기록 전체를 이해해서 프로젝트의 큰 그림을 놓치지 않는 대규모 맥락 처리 능력이 이 모델의 특징입니다.
이론은 정말 대단한데 실제로 이걸로 뭘 만들었는지 구체적인 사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뭘 할 수 있는데? 라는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물론이죠. 자료에 나온 세 가지 사례가 아주 인상적입니다. 첫 번째는 GTA 클론 제작인데요. 이걸 그냥 목록으로 넘어가기엔 너무 아까워요.
오, GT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개발자가 GTA 같은 3D 레이싱 게임을 만들어줘라는 단 하나의 프롬프트를 입력합니다.
네.
그러자 AI 에이전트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한 에이전트는 스톡 이미지 사이트를 뒤져서 도로랑 건물 텍스처를 찾아오고, 다른 에이전트는 자동차의 3D 모델을 생성하고, 또 다른 에이전트는 물리 엔진 코드를 작성합니다.
우와.
심지어 스스로 테스트 계획을 짜서 QA까지 진행해요. 이건 coder가 아니라 작은 인디게임 스튜디오처럼 행동한 거죠. 이 과정에서 처리된 정보량이 700만 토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건 정말 코드를 짜는 수준이 아니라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실행하는 수준이네요.
그렇죠. 두 번째 사례는 기술 migration입니다. 오래된 기술인 WebSocket 기반의 코드를 최신 기술인 WebRTC로 전환하는 개발자들이 정말 싫어하는 복잡하고 까다로운 작업을 자동으로 수행했다고 해요.
아, 그런 작업 정말 하기 싫죠.
마지막으로 Figma to Code 사례인데 디자이너가 만든 Figma 파일을 AI가 읽어서 기존 앱의 UI를 픽셀 단위까지 거의 완벽하게 개편했다고 합니다. 물론 완벽이라는 말에는 약간의 마케팅이 섞여 있겠지만 그 방향성 자체는 분명하죠.
그렇다면 시장에 있는 다른 AI 코딩 도구들이랑 비교했을 때 Codex App의 위치는 어디쯤이라고 봐야 할까요? VS Code나 커서의 경쟁자인가요?
자료에 따르면 그들은 스스로를 경쟁자가 아니라 다른 차원의 존재로 정의합니다. 관리자 또는 orchestrator로서요.
관리자요.
네. 커서 같은 도구는 여전히 에디터 안에서 개발자의 코드 작성 효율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추죠. 하지만 Codex App은 여러 에이전트에게 작업을 분산시키고 그 전체 과정을 관리하는 역할입니다.
아, 그러니까 VS Code나 커서를 대체하는 게 아니라 그것들을 포함한 여러 도구들을 지휘하는 상위 레이어에 위치하려는 전략으로 보이네요.
정확합니다.
정말 흥미롭네요. 그럼 이 혁신적인 도구 지금 바로 써볼 수 있나요?
네. 현재 맥 OS 버전이 먼저 출시되었고 Windows 버전도 곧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특히 한정된 기간 동안 챗GPT 무료 및 유료 사용자 모두에게 무료로 개방된다는 점이 중요해요.
아, 무료로도 쓸 수 있군요.
네. 물론 유료 플랜 사용자는 API 요청 속도 제한이 2배로 상향되는 혜택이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OpenAI 웹사이트에서 바로 다운로드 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Codex App은 단순히 코드를 대신 짜주는 도구가 아니었네요. 여러 명의 AI 개발자를 거느리고 프로젝트 전체를 지휘하는 architect 혹은 지휘관이 되도록 돕는 강력한 파트너에 가까웠습니다.
네.
한 줄 한 줄 코드를 짜는 단위 코딩에서 벗어나 전체 구조를 설계하고 지능을 지휘하는 시대로의 전환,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료의 마지막 문구가 무척 인상 깊었어요. 이제 당신의 아이디어만 있으면 됩니다.
당신의 아이디어만 있으면 된다.
과거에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그걸 현실로 만들기 위해 수많은 기술적 장벽을 넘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것처럼 그 장벽이 거의 사라진다면 앞으로 기술 발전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이 될까요? 어쩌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어떤 아이디어를 선택하고 AI라는 강력한 도구를 어떻게 지휘할 것인가 하는 기획력과 비전이 아닐까요? 이 질문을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G2G였습니다. 감사합니다.